네, 어서 오세요. 김우리 하우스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. 오늘 드디어 저희 랜선 집들이를 하게 됐어요. 너무 많은 분들이 기다리셨는데 우리 유튜브 구독자님들께 저희 집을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렇게 보시면 우리 집은 이렇게 엘리베이터에서 딱 내리는 순간 복도가 쫙 펼쳐져요. 이게 저희 집에 단독으로 쓰는 단독 복도라고 보시면 됩니다. 그래서 저희 이혜란 씨가 직접 다 그린 그림으로 이렇게 도배를 했습니다. 멋있죠? 그 고가의 그림도 부럽지 않은 직접 다 느끼고 보고 생각했던 걸 그려냈는데 이 중에 하나가 이제 예은이 그림이 하나 있죠. 예은이 그림이 아직 어려서 그런지 색깔이 조금 더 맑죠? 이렇게 들어오시면 되고요. 자, 쫙 들어오면 딴따단 딴딴딴딴따단 혜란 씨 짜잔.
어서 오세요.
<laughs> 네, 저희 집의 안방마님입니다.
어서 오세요.
역시 이슈와 함께 이렇게 기다리고 있네요. 이슈! 자, 이쪽을 보시면 딱 집에 들어오자마자 좌측으로 그림 두 점이 있는데 이것도 이혜란 씨가 그린 그림이야. 이 카펫하고 너무 잘 어울리지 않아? 이거는 그냥 딱 나갈 때 향수나 뭐 이제 룸스프레이 같은 거 여기다 진열해서 비치를 해놨고, 이런 데는 이제 뭐 구두 주걱이라든가 이런 거.
거긴 김우리 씨 향수. 왜냐면 나가기 전에 항상 향수를 안 뿌리고 나왔다고 <laughs> 다시 들어가시더라고. 그래서 문 앞에다 놓고 나가기 전에 뿌리고 나가시라고.
여기 이제 앉아서 신발 신고 뭐 이제 이혜란 씨랑 우리 딸내미들 어디 갈 때 기다리는 곳. 여기 이제 이슈 친구. 사실 저 <laughs> 들어올 때 되게 여기 적막하거든. 제가 이렇게 바라보는 느낌이 있어. 어서 오세요.
맞아, 맞아.
다녀오셨어요. 그런 느낌이 있어. 우리 집에 조금 눈여겨봐야 될 입구부터의 좀 이 느낌은 카페트야. 어때? 되게 럭셔리하지 않아? 고급스럽고 호텔 들어온 느낌. 근데 이 카펫,
그리고 이 현관이 사실 구두소리 이렇게 돼도 층간소음이 조금 덜한 거지.
아, 그렇게 합리화하는 거죠. <laughs>
아니, 여기 이 집은 모르겠는데 전 집은 이 층간소음이 현관 쪽에 신발 다다다닥 벗는 구두 소리 있잖아. 그런 게 되게 크더라고요.
아, 그럼 윗집에서 되게 오두방정 떠는 분들이 많이 살았나 보네. 타타타타닥 다니는 애들.
당신 같은 사람들도 <laughs> 그럴 수도 있지요.
여기가 전형적으로 신발을 딱 열면 신발 꺼내서 여기 앉아서 이렇게 신는 공간이야. 아까 저기보다 여기가 더. 그래서 요 두 가지의 스툴 의자를 놔뒀고, 자, 이제 이쪽이 이제 신발장인데, 이 신발장이 이 집의 실수인 것 같아. 그러니까 수납을 잘못 만들어 놓으셨더라고. 여기가 우리 여자 셋 신발들이야. 그래서 이제 여기는 와이프, 여기는 뭐 예은이, 여기는 예린이 이런 식인데, 여기까지만 해도 이 세 사람의 신발이 꽉 차. 이쪽에 이제 내 신발이 있어.
딴따단 딴딴딴딴 신발 컬렉션. 이렇게 신발이 있는데 이게 원래 있었던 신발장은 하나, 둘, 셋, 네 칸밖에 없었어. 그래서 이거를 다 또 돈 130을 주고 맞춘 거야. 돈지랄지랄. <laughs> 여기 이렇게 옛날에 우리 집도 보면 현관 앞에서 들어왔을 때 바로 문 앞에 이렇게 스타일러가 있었잖아. 근데 여기도 마찬가지로 스타일러가 이렇게 있어. 먼저 요즘에 예방하고 이런 것들이 되게 중요한 시기다 보니까 그런 거 있어서 얘가 좀 너무 좋은 것 같아. 여기 앞에 이런 러그도 이건 우리가 맞춘 거거든. 그리고 이쪽으로 오면 바로 들어오자마자 게스트 화장실이 있는 거야. 이 공간에 아예 분리가 돼 있어. 그래서 이것도 되게 마음에 들더라고. 왜냐면 손님들이 와서 볼일 보고 싶은데 저 거실에 사람들이 앉아있을 때 뭐 이렇게 화장실에서 볼일 보면 소리도 나고 이러니까 불편하잖아. 그러니까 아예 분리돼 있으니까 저기에 사람이 있더라도 여기서 그냥 자기 볼일 보고 딱 들어가는 거. 그리고 이렇게 정면으로 딱 들어오자마자 우리 집은 이게 시그니처잖아. 딴따단 딱 1년이 넘은 것 같아. 요 책을 우리가 출간하면서 이 아이디어를 여기다 얻은 거죠. 우리 처음 여기 이사 올 때 우리 집하고 좀 안 어울리겠는 거야, 느낌. 전체적으로 우리 집의 컨셉은 되게 북유럽 감성으로 이번엔 좀 코지하게 가구나 그런 걸 그런 식으로 많이 우리가 스타일링을 했는데 이 그림이 너무 펑키하고 뭔가 유니크하고 그리고 약간 어떤 거 보면 괴기스럽고 이러다 보니까 이걸 어떻게 할까 막 하다가 오히려 이렇게 놔두니까 이 큰 벽면에 얘가 되게 포인트가 되더라고. 자, 이제 이쪽으로 거실로 가볼까요? 짠, 따단, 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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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따단. 그동안 우리가 살던 집의 view하고는 너무 다른 view야. 이 집에 입주를 할 때 우리는 이 집의 이 동의 이 층을 알 수가 없었어. 이 집은 분양받을 때 몇 동 몇 호에 분양받아요 라는 게 없었어. 그냥 랜덤으로 뺑뺑이 돌려서 딱 찍으면 그 집이 내 집인 거야. 근데 너무 불행 중 다행인 게 이런 view를 받게 됐어.
졸린가 봐.
뭔지 알지? 이게 맨 앞동이야, 이 아파트에.
졸려?
요게 우리 집의 또 관전 포인트라고 볼 수 있고, 그럼 뒷집들은 어떤 view예요? 뒷집들은 김우리 view야. 뒷집들은 김우리를 보면서 사셔야 돼. <laughs> 여기는 순천향 view. 여기는 딱 문 열자마자 순천향병원이 보여서 아프지 말아야 될 것 같은 느낌? 자, 우리 집은 이렇게 이제 거실이 포인트라고 볼 수 있는데 요번에는 되게 코지하게 패브릭으로 우리가 스타일링을 했어. 그동안 우리 집은 패브릭에서 살아본 적이 없어. 근데 우리는 그때 그동안 패브릭 안 했던 이유는 아이들 키우면서 아이들 때문에 이제 뭐 이런 불편함이라든가 흘리고.
먹다가 이제 음료수라도 흘리고 뭐 이러면은 아이들 탓을 하게 되잖아요.
그렇지.
가죽이면 그냥 싹 닦으면 되는 건데
그래서 요번에 패브릭으로 세팅을 한 이유는 집의 밖에 경치하고 여기가 이런 패브릭이 너무 잘 어울리는 거야.
너무 너무 잘 어울리는 거야. 저녁에 해가 점점점 져갈 때 조명들이 하나, 하나 둘 켜지는 거야.
켜지면서
그러면 이제 그때 분위기가 또 다른 거죠.
운치가 있지.
너무 좋더라고요.
이건 커버링이 된다는 또 장점이 있어. 내가 원하는 컬러에 커버를 해서 이 천갈이라고 하죠. 그리고 또 이게 테이블만 또 바꿔줘도 다른 느낌이 들어. 그러니까 편안한데 되게 럭셔리한 느낌. 막 금장, 은장이 달려서 눈으로 봐도 럭셔리한 그게 아니라 되게 봤을 땐 편안한데 딱 앉았을 땐 내가 럭셔리한 표현을 할 수 있는? 이만큼 어떻게 더 럭셔리해? 이제 이쪽으로 보면 이게 이렇게 열면 짜자잔 TV장이 나오는데 우리가 스타일링을 한 게 아니다 보니까 이게 안에 색깔이 좀 마음에 안 들어. 근데 어쨌든 TV는 지금 이게 77인치 되게 큰 사이즈로 넣을 수밖에 없는, 여기에 요만한 테이블을 넣을 수 없잖아.
<laughs> 근데 이렇게 수납이 양쪽으로 있으니까 이 집의 장점은 수납을 할 수 있는 곳들이 많다. <laughs>
자, 우리 집의 약간 핵심이라고 볼 수 있는 약간 코어 같은 느낌? 여태까지 우리가 사용했던 그런 식탁의 느낌하고는 달리 친자연적인 느낌을 좀 많이 가미를 했어. 러그 자체도 좀 earth color, 약간 earth. 여기에서 포인트는 이 새대가리 조명들이야. 요 새 조명들이 없었으면 사실 이 식탁은 그렇게 아름답지 못했을 거야. 예를 들면 나무 위에 새라고 생각하면 돼. Tree with birds. 이거가 만약에 궁금한 사람들은 여기에 지금 클릭하면 요 내용들이 다 있어. 우리 랜선 집들이 하기 전에 우리가 먼저 픽한 내용들이 있거든요. 이쪽으로 가시면 다 볼 수 있어요.
그리고 이 가벽을 세워서 이렇게 바를 만들어 놓았더라고요.
여기가 우리 이란 씨의 정말 보물창고 같은 곳이야. 딴따단 딴딴딴 딴따단.
이거를 정말 이 컵 정말 모든 분들이 탐내시는 <laughs> 20년이 된 <laughs> 맥주잔이죠.
항상 이혜란 씨는 이렇게 잔 같은 걸 살 때도 4개씩 산다고 하더라고.
4개씩 삽니다. 이거 사자 그러면 당신 것만 사, 하나만 사, 나한테 맨날. <laughs> 아니, 나 혼자만 먹어?
왜냐면 돈이 이게 코스타벨리니 매장보다 우리 집이 더 많아.
<laughs>
<laughs> 그게 관건이야.
네.
뭔 말인지 알지?
더 모으려고 했는데 멈췄습니다. <laughs> 여기 이렇게 또 바가 있으니까 스낵 타임, 라면을 먹을 때나 그럴 때는 간단하게.
여기 앉아가지고 여보 주스 한 잔만 조금은 타 먹어 네 이러가지고 <laughs> 내가 알아서 먹죠.
그리고 이 아래로 다 수납이 또 있죠. 있어서
이런 생필품들 들어가 있고.
짜잔! 주방에 문이 있어요. 그래서 요리를 할 때는 밖으로 냄새가 많이 나가지 않게 또 차단을 시켜주기도 하죠. 여기 바에 앉아있으면서 문을 닫아놔도 또 괜찮을 것 같아요.
영업해요?
아니요.
영업 안 해요? 배가 고픈데?
Close!
아, 그럼 제가 끓여 먹으면 안 돼요?
Close.
이러면서. 아니, 나는 이거 처음 닫아봐.
아니, 우리가 요리를 많이 안 하잖아.
<laughs>
<laughs> 시야 어때?
이 느낌 좋다.
느낌 괜찮지? 느낌적인 느낌인데?
우리도 우리 집을 재발견이야.
제발요. 여기서 와인을 한 잔씩.
자, 이제 이쪽으로 오면 여기 이제 뭐 주전부리들 이렇게 있고, 이혜란 씨 아까 컵은 일도 아니에요. 이 그릇이 이제부터 이제 이 가격대 올라가는 애들인데, 만약에 코스타벨리니를 사고 싶은 우리 구독자님들은 여기 보시면서 사시면 돼요.
<laughs> 그릇이 더 비싸죠.
코스타벨리니 매장보다 더 많아요. <laughs> 이거 보시고 정보 얻어가시기 바랍니다. 그리고
자, 저희는 물밖에 없습니다. 맥주와 <laughs> 물. 이 부분은 음료와 그리고 야채와 과일 약간의 재료들이 있고, 이쪽으로 김치냉장고가 있기 때문에 또 반찬이 또 없나 봐 이러시는 분들이 있더라고요. 안 먹고 사나 봐. 이쪽에 김치가 쭉 있습니다. <laughs> 여기는 이슈 장고입니다.
저희 이 휴장고, 또 여기 숟갈, 젓갈, 숟갈, 젓갈, 스푼하고 포크.
<laughs> 이렇게 숟갈적으로 이렇게
이슈야, 이거 넌 여기 처음 보지? <laughs>
<laughs> 여기는 냄비들이 가득 차 있죠. <laughs>
여성분들은 냄비에 또 환장하잖아.
여기는 이제 식기세척기가 빌트인으로 들어가 있습니다.
들어가 있어요.
그리고 이쪽으로도 수납이 이렇게 전체적으로 되어 있지요. 이쪽으로도 수납이 있어서 이제 빈 용기들.
여기는 완전하게 이혜란 씨의 공간이니까 제가 뭐 할 말이 없네요. 여기는 이제 다용도실인데 빨래하고 뭐 이런 건조하고 이런 곳. 다용도실이죠. 자, 이제 이쪽으로 오면 첫 번째 예린이 방으로 가게 됩니다. 여기가 예린이 방인데 사실 이게 예은이 방이었어. 그러니까 이게 방이 작은 방이야. 제일 작은 방인데 예린이가 언니니까 예린이가 큰 방을 가고 예은이가 이 방을 사용할 거라고 생각했는데 예은이가 내가 막내라고 해서 작은 방을 쓸 필요는 없지 않아요? <laughs> 그래서 예린이가 통 크게 그럼 네가 큰 방 써, 내가 작은 방 쓸게. 그래서 예린이 방이 됐는데 침대도 잘 때만큼은 공주처럼 잤으면 좋겠다는 생각에 이걸 선택했고, 뒤에는 이제 벽시계, 요것도 모이야, 모이. 이것도 보고 싶으면 여기 보면 정보가 나와 있어요. 예린이는 졸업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책을 많이 읽는 스타일이니까 책상은 꼭 필요하다고 하더라고. 처음엔 책상 없어도 되지 않냐 했더니 아, 무슨 소리예요, 책상 있어야 돼요. 그래서 엄마랑 나랑은 야, 책상 있으면 스타일링 망해 <laughs> 말하면서 책상을 놓으라는 부모는 봤어도 책상을 놓지 말라는 부모는 처음 봤다는 느낌? 여기는 방 안에 같이 있는 빌트인 붙박이장인데 보면 이제 여기 뭐 예린이가 놓는 책이라든가 옷도 이렇게. 자, 그리고 우리 이 아파트의 가장 장점은 방마다 욕실이 있다는 거야.
저희 딸들도 각자 개인 욕실이 있지 않으면 이사 안 가겠다고 하더라고요. <laughs>
왜냐면 아이들이 딸이 둘이다 보니까 욕실에서 막 머리하고 이럴 때 부딪히잖아. 거기서 또 트러블이 생겨. 생각했고,
씻어야 되는데 빨리 나와라. <laughs> 화장실 급하다.
너가 화장실에서 변기 안 내렸냐, 막 그런 거 있잖아.
<laughs>
그래서 그런 것들이 싹 해결됐지, 이번에 집에 오면서.
네.
자, 이제 이쪽으로 나오면 다시 이제 예은이 방으로 또 같이 통하게 돼. 여기가 예은이 방인데 예은이 방 들어가기 전에 이렇게 중간에 보호문이 하나 있는 거야. 쫙 열어볼게요.
쫙 열면 바로 방이 아니야. 복도에 다른 집이 하나 펼쳐져. 또 완전 독립된 공간이고, 여기 들어오자마자 딱 열면 예은이가 있겠지? 짠! 예은아! 라고 하면 예은이가 없고 옷방이 있어. 여기 이렇게 드레스룸이 있고, 그리고 또 이쪽 보면 여기는 이제 예린이 방처럼 다른 독립된 욕실이 있죠. 얘는 여기 하숙생이야 들어가서. <laughs> 안집에 새 들어 사는 하숙생. 들어오면 짜잔!
짜잔! 예은이가 없고 이슈가 있습니다.
이슈가 있죠.
<laughs>
여기 예은이 방은 조금 더 동심의 세계 같지 않아? 컬러감도 옐로우와 막 레드톤이 섞여서 저 앵무새 느낌도 예은이랑 좀 잘 어울리는 것 같고, 이거 옛날에 우리 소파 그 1700만 원짜리 중에 한 덩어리, 그 한 덩어리는 남겨놨어.
한 덩어리 남겨놓았습니다.
이거는 여기다가 다른 거를 또 세팅하려면 돈도 많이 들고 또 여기에 맞는 게 많이 없더라고. 그래서 이것도 우리 옛날에 있었던 거, 우리 거실에 있었던 거 재활용할 수 있는 거는 다 재활용하고 있는 상태인 거야. 그리고 여기가 테라스가 있어. 이렇게 개인 테라스가 있는 거야. 이렇게 산 전경도 보고 비 오고 이러면 되게 운치가 있더라고. 딱 앉아가지고 이렇게 생각할 수 있는 시간? 그런 공간이 있는 게 되게 좋은 것 같아. 이제 안방으로 좀 들어가 볼게요. 딴따단 딴딴딴딴따단. 이제 여기가 안방의 중간에 거실을 이어주는 이 브릿지 같은 역할을 하는 서재야. 여기에 보면 중간 또 소파가 있는데 여기도 되게 편한 것 같아. 옆으로 누우면, 이것도 일바 브랜드인데 이렇게 누우면 잠이 솔솔솔 오더라고. 또 이것도, 이 조명도 우리가 새를 6마리 키우는데 그 중에 한 마리가 여기에 딱 스탠드로 거치돼 있지. 그리고 이거는 내가 읽은 책은 아니고 다 이혜란 씨가 읽은 책들. 그래서 이제 이혜란 씨가 읽은 책 중에 추천하면 나도 거기서 하나씩 빼서 읽는. 이 의자도 정보를 얻고 싶으면 이쪽에 클릭하면 예전에 랜선 집들이 전에 해놓은 내용이 있으니까 여기에 가서 클릭해서 보시기 바랍니다. 이제 안방으로 들어가는 문이야. 왕궁의 문이지. 딴따단 딴딴딴딴딴딴. 여기 여왕님이 딱 앉아 계시죠. 여기가 예를 들면 옛날로 따지면 궁인 거야, 궁. 들어와가지고 마님, 예,
들어오너라. <laughs> 뭐 차 한 잔도 안 가져왔느냐.
돈 받으러 왔습니다.
<laughs>
<laughs> 침실이 주는 느낌은 조금 더 편안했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했어.
일단 방에 거의 다른 가구가 없이 침대만 놓았더니 더 편안한 느낌이 있죠.
그치.
그리고 헤드를 좀 넓은 걸로 표현을 했더니 안정된 느낌?
그리고 이제 러그, 이게 이지하면서 패턴에서 주는 작품 같은 느낌? 그래서 이것도 너무 색깔이 조합이 잘 되는 것 같고, 이거 같은 경우는 이제 사이드 베드인데 이걸 어떤 용도로 사용하냐면 옷 하나 벗어놓고 이렇게 들어갔다가 와서 옷 하나 다시 입고, 그리고 이슈 좀 앉혀가지고 이슈 뭐 미용도 여기서 하고, 그리고 이제 맥주 이혜란 씨 오면 여기 맥주 놓고, 하고 나도 물 같은 거 놓고. 이슈가 저렇게 럭셔리하게 침대가 본인 개인 수납과 함께 저긴 개인 수납과 함께 조명도 있어 여기에.
<laughs> 개인수나. 이제 우리의 소중한 선인장이 또 여기 안방에 함께 하고 있죠.
이게 이제 꽃을 핀 그 선인장이 여기에 딱 안방마님.
올해도 또 피워줄 것인지 아닐 것인지 매일매일
이거가 피면 안 이사 갈 거고 이거가 안 피면 이사 갈 거야.
매일매일 들여다보고 있답니다.
이제 여기도 딱 아침에 일어나면 너무 아름다운 거야. 언덕을 딱 바라보면서 저 언덕에 이 선 있지? 그 선이 되게 아름답더라고. 자, 이제 욕실로 가볼까요? 욕실에 문을 열어보겠어요. 짠! 여기도 이혜란이 있네. <laughs> 모든 공간에 무섭게 이혜란이 다 있어. 빠져나갈 수 없는 거야. 자, 우리 이 욕실은 따뜻한 느낌을 더 표현하고 싶어서 카페트를 깔았어.
전에 막 쓰던 러그였는데 집에서 여기다 딱 놓으니까 너무 사이즈 잘 맞고 샤워하고 나와서도 물 떨어져도 괜찮을 것 같아요.
찰떡이 있지. 물빨래 되는 거니까.
물빨래가 되는 러그이기 때문에 <clears throat> 너무 좋습니다.
그리고 이거는 이슈가 이혜란 씨를 떨어져서 거의 활동을 하지 않아. 거의 엄마의 붙박이기 때문에 여기에서 이슈가 조금 앉아서 기다릴 수 있는 것. 이 시계도 예린이 방에 똑같이 있는 컬러의 하얀색이야. 내가 좀 마음에 들어하는 공간이 여기야. 이 샤워의 부스가 너무 커서 여기 좁으면 되게 불편하거든 또. 그리고 이제 이거는 예은이 방에 있는 거랑 똑같은 거야. 그리고 여기는 좋은 게 세면대가 분리돼 있어서 좋아. 같이 세면도 할 수 있고 시간도 절약할 수 있고. 자, 이렇게 욕실에서 나오면 바로 드레스룸인데, 드레스룸이 사실 조금 좀 작다는 생각이 들었어. 왜냐면 나는 스타일리스트고 옷도 되게 많은데 여기가 이렇게 좀 협소하다 보니까 이혜란 씨랑 나랑 옷을 같이 여기다 구비해야 되거든. 이혜란 씨 옷이 요만큼이 여기 다 구비가 돼 있고, 그리고 내 옷도 여기다 막 꾸역꾸역 다 지금 넣어놓은 상태인데, 그러니까 저쪽은
코트가 몇 개가 막 오더라고요.
다 이 장롱의 스펙도 이 아파트 측에서 다 몰테니 브랜드를 썼어. 여기 있는 것도. 이게 옷장이 나한테는 내 직업군에 맞게는 크지 않다라는 게 조금 여기에 아쉬운 점이더라고. 위에 이렇게 여행 가방을 놓을 수 있어서 이건 또 좋았어. 자, 오늘 저희와 함께한 김우리하우스 랜선 집들이 어떠셨나요? 재미있으셨으면 하는 바람입니다. 오늘 이혜란 씨와 함께 했는데 이혜란 씨는 어떠셨어요? 재밌었나요?
네.
<laughs> 새로운 집을 소개한다는 건 사실 항상 즐거운 거니까 오늘 내용이 좋았다면 구독 그리고 해주시고요.
좋아요.
앞으로도 김우리TV 많이 사랑해 주시기 바랍니다. 여러분, 저희는 또 다음 좋은 내용으로 또 올게요. 이슈도 안녕. <laughs>
안녕.